오늘 같이 영작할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경기장에서 야구 경기를 보는 것은 티비로 보는 것과 너무도 달랐다. 우선 여기서 주어를 보면 보는 것이라는 명사구죠. 그리고 이 비교하는 이 부분도 명사입니다. 그러면 우선 이 두 명사구를 동명사구로 바꿔서 영작을 해볼게요. 동명사구. 그럼 우선 주어부터 보는 것이니까 watching 이로 시작하겠죠? Watching 무엇을? 야구 경기를 그냥 baseball game 아니면 baseball. Watching baseball 어디서부터? 경기장에서 from 경기장 the stadium. 이게 주어죠. 다음에 너무도 달랐다, 다르다 is different from is different from. 이거는 이제 비동사가 원형이겠죠. 달랐다. 우선 과거니까 was, 그리고 왜 단수죠? 동명사구는 항상 단수여서 단수 동사를 쓴 거죠. Was different from. 근데 너무도 달랐으니까 여기에 much를 넣어줄게요. Much different from 뭐뭐와 티비로 보는 것과, 이것도 이거랑 똑같은 형식이겠죠? 그러면 watching 뭐 여기에 baseball 대명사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다음에 티비로 on the T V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된 문장을 한번 볼까요? 짠! 완성된 문장입니다. Watching baseball from the stadium was much different from watching on the T V. 그럼 오늘 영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